눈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이 늘어나면서 많은 분들이 눈 피로를 호소하고 계시죠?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노안을 예방하기 위해 눈 건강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. 그래서 눈 건강을 지키고 노안 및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필수 영양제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루테인과 아스타잔틴입니다. 이 두 가지는 황반변성을 예방하고 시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이 영양제를 섭취한 그룹에서 황반변성의 진행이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하니 정말 효과적이죠. 하루에 루테인 십에서 이십 밀리그램과 아스타잔틴 사에서 십이 밀리그램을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비타민 A입니다. 비타민 A는 눈 비타민이라 불리며 야맹증 예방과 시신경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. 꾸준히 섭취하면 야맹증 발생률이 오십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하니 당근이나 고구마 같은 음식을 통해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영양제는 빌베리 추출물입니다. 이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눈 피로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연구 결과 빌베리를 섭취한 그룹에서는 눈 피로가 삼십 퍼센트 개선되었다고 하니 주목할 만합니다. 결론적으로 루테인 플러스 아스타잔틴, 비타민A, 빌베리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하면 현대인의 필수적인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시력을 위해 꼭 기억해주세요.